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책임지는 지혜로움 채널 영양학 박사 강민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하고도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혹시 식탁에서 상추를 자주 드시나요? 푸릇푸릇 신선한 상추 쌈에 고기 한 점 싸 먹으면 세상 행복하죠? 쌉쌀하면서도 아삭한 식감, 특유의 향긋함은 입맛을 돋우는데 최고입니다. 게다가 상추는 비타민 A, C, E, K는 물론 칼륨, 칼슘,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로해소, 혈액 개선, 신경 안정, 심지어 해독 작용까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로부터 불면증에 좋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올 정도로 우리 몸에 이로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 역시 영양학자로서 상추의 긍정적인 효능에 대해 늘 강조해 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지금 이토록 몸에 좋은 상추가 특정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오히려 여러분의 몸에 치명적인 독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된 조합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며 제가 수십 년간 영양학을 연구하며 직접 접하고 분석한 수많은 사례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단순히 배탈이 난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거나 심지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조합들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무심코 드셨던 상추 쌈 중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위험천만한 조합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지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습관을 되짚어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와 똑같이 건강을 위협하는 식습관을 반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식탁을 지키고 소중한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긴급 경고입니다. 자, 여러분의 건강을 뒤흔들 수 있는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기 전에 잠시만요. 이처럼 여러분의 삶을 더욱 지혜롭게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유익한 정보들을 저희 지혜로움 채널에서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귀한 건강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 채널을 움직이는 큰 힘이 됩니다. 영양학 박사가 경고합니다. 상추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위험천만한 조합 네 가지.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식탁을 위협하는 상추의 나쁜 궁합 네 가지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쉽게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곁들여 설명해 드릴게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일. 상추 민물고기. 기생충 감염의 지름길, 당신의 간을 노리는 침묵의 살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금기 조합은 바로 민물고기입니다. 아니, 상추 쌈에 무슨 민물고기야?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특정 지역이나 가정에서는 민물 매운탕이나 민물회, 특히 향어회나 잉어회 등을 드실 때 생채소를 곁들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마치 바다회처럼 신선함을 강조하며 쌈채소와 함께 권하기도 하죠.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하고 치명적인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민물고기, 특히 국내산 민물고기에는 간흡충과 같은 다양한 기생충의 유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양식 기술의 발달과 위생관념의 강화로 예전보다 기생충 감염률이 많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방심할 수 없습니다. 특히 자연산 민물고기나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양식된 민물고기는 여전히 기생충 감염의 위험이 높습니다. 상추를 포함한 생채소는 아무리 깨끗하게 씻었다고 해도 밭의 흙이나 오염된 물을 통해 기생충 알이나 유충이 미세하게 묻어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한 육십 대 남성분, 이분은 은퇴 후 한적한 시골에서 낚시를 즐기시는 것을 낙으로 삼으셨다고 합니다. 잡은 물고기는 직접 회로 떠서 드셨고 늘 텃밭에서 바로 따온 상추나 깻잎에 싸서 드시는 것을 즐기셨다고 해요. 늘 자연산이 최고라며 자랑스러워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만성 피로와 식욕 부진, 소화 불량에 시달리더니 결국 복통과 황달 증상까지 나타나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초기에는 단순 위염이나 간 기능 저하를 의심했지만 정밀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게도 간흡충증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분은 민물회를 드실 때 텃밭에 생채소를 함께 섭취했던 것이 기생충 감염의 직접적인 경로가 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간흡충은 담관에 기생하며 담도염, 담석증, 심하면 담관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침묵의 살인자와 같은 무서운 기생충입니다. 이분은 치료를 위해 장기간 병원 신세를 지셨고 뒤늦게 자신의 식습관을 후회하셨습니다. 여러분, 상추나 다른 생채소는 그 자체로 기생충의 매개체가 될 수 있으며 특히 기생충 위험이 있는 민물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어 감염 위험을 몇 배로 높입니다. 영양학적으로도 민물고기는 어떠한 경우에도 반드시 칠십 이상의 온도에서 오 분 이상 충분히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생채소와 함께 생으로 섭취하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할, 아니 절대 금해야 할 조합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간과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민물고기는 무조건 익혀서 드시고 생채소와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상책 중의 상책입니다. 이. 상추 장어 소화 불량과 설사를 유발하는 배탈 폭탄. 당신의 장이 울부짖으며 고통을 호소합니다. 두 번째 조합은 바로 여름철 보양식의 대명사 장어입니다. 장어 쌈에 상추는 국룰 아니었나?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큰 오해를 푸시게 될 겁니다. 수많은 장어구이 전문점의 기본 상차림에 상추나 깻잎, 생강채 등이 함께 나오는 것을 보면 많은 분들이 무심코 장어를 상추에 싸 드실 겁니다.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장어 쌈을 맛있게 먹는 장면을 쉽게 접할 수 있죠. 장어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풍부하여 기력 보충, 혈관 건강, 두뇌 발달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음식이지만 문제는 지방 함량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라 해도 그 양이 많으면 소화하는 데 많은 시간과 담즙 분비 등 소화기관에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찬 성질을 가진 상추를 함께 먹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상추는 잎채소 중에서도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체질에 따라 위장을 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뜨거운 기름에 갑자기 찬물을 붓는 격이죠. 우리 몸의 소화 효소들이 제 기능을 발휘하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고 장어의 지방을 분해하는 데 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결과는 소화 불량은 물론 심하면 복통, 설사, 그리고 심한 경우 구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평소 장이 민감하고 찬 음식을 먹으면 바로 탈이 나는 냉한 체질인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경우를 상상해 보세요. 사십 대 후반의 직장인 김모 씨는 오랜만에 기력 보충을 위해 장어구이 전문점을 찾아갔습니다. 평소 위가 썩 좋지 않았고 소화 기능이 약한 편이었지만 맛있는 장어에 술도 한 잔 곁들이며 상추 쌈에 장어를 푸짐하게 싸 드셨죠. 그런데 집에 돌아온 후 밤새도록 끔찍한 복통과 물설사에 시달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는 결국 탈진 증상까지 보여 병원 응급실을 찾으셨습니다. 의사는 위장 기능이 약한 상태에서 기름진 장어와 찬 성질의 상추를 함께 드셔서 소화 부담이 극에 달한 것으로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이런 경험은 의외로 흔하며 단순히 체했다는 수준을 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장어는 그냥 드시거나 따뜻한 성질을 가진 생강과 함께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생강은 장어의 비린 맛을 잡아줄 뿐 아니라 소화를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능이 있어 장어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맛있는 장어를 드시고 싶다면 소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당신의 위장은 소중하니까요. 삼. 상추 돼지고기 기름 부위. 콜레스테롤 폭탄. 당신의 혈관을 막는 치명적 유혹이자 시한폭탄입니다. 세 번째는 어쩌면 가장 많은 분들이 놀라실 조합일 겁니다. 바로 국민 외식 메뉴, 삼겹살이나 항정살처럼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 기름 부위입니다. 지글지글 불판 위에서 구워지는 노릇한 삼겹살을 푸짐한 상추 쌈에 마늘, 쌈장과 함께 싸 먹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행복한 식사 풍경입니다.
회식 메뉴 일 순위이자 가족 외식의 단골 메뉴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돼지고기의 기름, 특히 포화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주범입니다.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는 혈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물론 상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지방 흡수를 일부 방해하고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효과는 생각보다 매우 미미하며 과도한 지방 섭취가 가져오는 악영향을 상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오히려 앞서 장어의 경우처럼 상추의 차가운 성질이 돼지고기 기름의 소화를 더디게 만들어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미 기름진 고기를 먹어 위장이 힘들 때 찬 상추를 더하면 소화기관의 부담이 가중되는 것이죠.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십 대 중반의 박모 씨는 평소 건강에는 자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주 주말 가족들과 삼겹살 파티를 즐겼고 건강을 생각한다며 상추를 수북하게 쌓아두고 드셨죠. 매년 건강검진도 꼬박꼬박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건강검진 결과는 박 씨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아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셨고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는 동맥경화 초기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채소를 많이 드신 건 좋지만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를 너무 자주 드시고 상추 쌈이 지방 흡수를 드라마틱하게 막아주지는 않는다며 식습관 개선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박 씨는 뒤늦게 자신의 식습관을 후회하며 기름진 고기 대신 살코기 위주로 바꾸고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그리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은 모두 과도한 지방 섭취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인병의 주된 원인이 될 수 있는 과도한 지방 섭취는 매우 위험합니다. 맛도 좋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되도록 살코기 위주로 드시고 상추 쌈을 드실 때는 지방이 적은 목살이나 안심 같은 부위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혈관은 평생 사용해야 할 소중한 생명줄과 같습니다. 기름진 고기와 상추의 조합은 마치 혈관 속에 시한폭탄을 심는 것과 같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사. 상추 맥주 영양소 파괴. 최악의 숙취를 부르는 탈수 폭탄 조합. 당신의 다음 날을 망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조합은 의외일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바로 맥주입니다. 시원한 맥주 한 잔에 상추 쌈 안주 최고잖아 라고 생각하며 치킨에 맥주 그리고 샐러드나 상추 쌈을 곁들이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는 여러분의 숙취를 극대화하고 몸속 영양소를 낭비하며 심지어 탈수 증상을 유발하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있어 졸음을 유발하고 신경 안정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성분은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알코올과 함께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알코올 역시 중추신경계 억제 작용을 하여 졸음을 유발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상추의 락투카리움과 알코올이 만나면 이러한 작용이 강화되어 평소보다 술이 더 빨리 취하거나 심하게는 다음 날 숙취가 훨씬 심해질 수 있습니다. 술이 쉽게 취하고 숙취가 오래가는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해야 할 이유가 명확합니다. 뿐만 아니라 술은 기본적으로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과 전해질 나트륨, 칼륨 등을 과도하게 배출시킵니다. 상추 역시 수분 함량이 높고 이뇨 작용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체내 수분과 전해질 불균형이 가속화되어 심각한 탈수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탈수는 두통, 피로감, 무기력감 등 숙취의 주요 원인입니다. 제가 직접 겪었던 혹은 상담했던 사례를 들어볼까요? 삼십 대 김 과장님은 주말마다 축구 동호회 모임을 마치고 시원한 맥주에 치킨과 함께 상추 샐러드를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샐러드라도 먹으니 건강에 좋겠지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늘 다음날 아침이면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온몸에 힘이 없는 극심한 숙취에 시달렸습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고 하소연하셨죠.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했지만 식습관을 분석해보니 맥주와 상추의 조합이 문제였습니다. 이뇨작용으로 인한 극심한 탈수와 알코올 해독 방해가 겹쳐 숙취가 더욱 심해졌던 것이죠. 결국 김 과장님은 상추 샐러드 대신 견과류나 치즈 같은 다른 안주를 선택한 후부터 숙취가 훨씬 줄었다고 합니다. 상추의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알코올 대사 과정에서 소비되거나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즉, 상추의 좋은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맛있게 즐기는 술자리라면 숙취와 건강을 위해 상추 쌈과 맥주의 조합은 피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건강하게 즐거운 음주 문화를 위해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소중한 다음날 아침을 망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상추의 나쁜 궁합 네 가지 어떠셨나요? 아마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제 이 귀한 지식을 알게 되셨으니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영양학은 무엇을 먹느냐만큼이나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 즉 음식 궁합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작은 지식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삶을 더욱 지혜롭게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유익한 정보들을 저희 지혜로움 채널에서 계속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요. 주변의 소중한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한 지혜를 나누어 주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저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새로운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